안녕하세요. 요즘 날씨가 너무너무너무 덥죠? 이런 날에는 시원한 바다에 가서 놀면 좋겠지만 끝나지 않는 코로나 때문에 가까운 곳도 가기 힘든 게 현실이죠. 그래서 바다를 가고 싶은 마음을 꾹꾹 담아서 비누 받침을 만들어 봤어요. 코로나와 날씨 때문에 힘들고 지친 마음이 조금이라도 시원해졌으면 좋겠어요. 그럼 영상 보면서 같이 만들어봐요. 오늘 가져온 몰드는 비누 받침을 만들 수 있는 몰드예요. 엄청 실용적인 몰드지만 크기에 비해서 실리콘이 굉장히 얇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다 찌그러져 있고 멀쩡한 몰드를 찾기가 힘들 정도인데 이럴 땐 손으로 이리저리 만지면서 모양을 잡아주면 어느 정도 돌아와요. 이 상태로 작업해 볼게요. 오늘도 크리스탈 레진 사용할게요. 주제와 경화제를 1:1 부피 비율로 넣고 투명해질 때까지 섞어주세요. 이액형 레진을 섞을 때는 아주 아주 천천히 섞어주면 기포를 줄이는 데 도움이 돼요. 먼저 몰드에 4분의 1 정도만 레진을 채워줄게요. 왕조개 파츠에서 고르고 골라온 조개들이에요. 자연물이다 보니 깨진 게 많았지만 좀 덜 깨지고 이쁜 조개들로 가져왔어요. 조개들은 안쪽에 빈 공간이 있기 때문에 그냥 넣으면 기포가 생겨요. 나는 자연스러운 기포는 좋아하면 그냥 사용해도 되지만 기포가 싫다면 공간 안에 꼭 레진을 넣어서 구멍을 막아주세요. 조개들이 준비됐으면 크리스탈 레진을 한 번 더 섞어서 몰드에 여유 공간을 조금 남겨두고 레진을 부어주세요. 조개들을 예쁘게 배치해주면 돼요. 오른쪽 몰드는 테두리 부분 굴곡 때문에 조개가 엄청 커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큰 사이즈의 조개보다는 작은 사이즈의 조개를 넣어야 할 것 같아요. 조개를 배치할 때는 서로 모양도 다르고 크기도 다른 걸 같이 배치하면 더 예뻐요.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몰드가 엄청 얇잖아요. 그래서 파츠를 많이 넣으면 넣는 대로 몰드가 일그러져서 굳어버려요. 그러니까 몰드가 일그러지지 않을 정도로만 파츠를 넣어주세요. 어떻게 기포가 생기는지 보여드리려고 조개 몇 개는 그냥 넣어봤어요. 아까 레진을 꽉 채우지 않고 공간을 남겨두었었죠? 거기에 여러가지 재료를 채워서 바다처럼 꾸며볼게요. 제일 먼저 모래에 레진을 섞어서 얇게 펴줄게요. 밥알 표현제에도 레진을 섞어서 하얀 파도 거품을 표현해줬어요. 남은 공간에는 레진을 채워서 푸른빛 원석을 넣어줄게요. 근데 색상이 생각보다 연하더라고요. 그래서 한쪽으로 밀어놓고 원석에 레진과 조색제를 섞어서 진하게 만든 다음 그라데이션 되도록 만들어줬어요. 평평한 도구로 꾹꾹 눌러서 수평을 잘 맞춰주세요. 여기에는 간단하게 글리터랑 투명한 원석으로만 꾸며줄게요. 바다 색감이 엄청 시원하게 잘 나왔죠? 굴곡 때문에 조개들이 엄청 커 보이지만 이렇게 옆에서 보면 제대로 보여요. 글리터를 가득가득 넣었더니 엄청 화려하죠? 날카로운 모서리 부분이나 파츠 때문에 까끌한 부분은 한 번씩 갈아주면 좋아요. 요즘 손을 자주 씻으니까 비누 받침을 더 자주 쓰고 보게 되잖아요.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